예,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그 유튜브나 블로그 하면서 그 애로사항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유튜브나 블로그를 하면서 이제 단편적인 그런 이제 장님 코끼리 만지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이제 전체 명조를 놓고 명조의 성패를 이제 많이 풀어주어야 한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인데, 그게 참 애로사항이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누구의 사주를 풀어줄 것이냐. 근데 내가 본 사람들, 내가 돈을 받고 간명한 사람들 사주를 올리기는 좀 그래요. 물론 이제 옛날에 블로그를 할 때는 그 허락을 받고 올리기도 했지만은, 이제 그 일일이 허락받는 것도 사실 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올릴 사주가 잘 없는 거죠. 우리 그 국내 그 유명인, 그러니까 이제 대체로 이제 정치인이나 이슈가 되는 정치인이나 연예인이 되잖아요. 그죠? 이런 사람들이 뭐 사고도 치고 그러니까. 근데 요 사람들 사주가 뭐 다들 그 인정하지만은 정확하지가 않죠. 그죠? 정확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제 대체로 이제 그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런 그 정보를 가지고 이제 유추를 하는 건데, 그게 뭐 맞는 경우도 있겠죠, 물론. 근데 이제 정확하지는 않고, 특히 이제 시가 잘 안 맞죠, 그죠? 근데 3주만 가지고 연월 일만 가지고 이제 막 이제 풀어놓는데, 그 3주만 가지고는 절대로 성패를 판단할 수는 없어요. 성패는 안 돼요. 그 1시간 차이로도 성패가 천당과 지옥을 오가거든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저 뭐 그런 이제 뭐 성격 그런 건 알 수 있겠죠. 그죠? 성격 같은 거. 성패는 모른다. 근데 성격은 뭐 본인이 더 잘하는 건데 큰 의미가 없죠. 사람 성격을 사주를 보고 논한다는 거는 성패가 중요한 거니까, 성패를 모르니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물론 이제 정치인이나 그 연예인이나 뭐 실업가나 그런 사람들 중에서는 그 정확한 사주가 돌아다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저도 참고를 해서 이제 올리기도 했는데, 오히려 그 외국인들 있잖아요. 외국 유명인. 이 사람들은 굉장히 정확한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요거는 이제 외국에는 그 점성술 사이트가 있어요. 점성술 사이트. 점성술 사이트에 가면은 이 사람, 그 유명인들의 생년월일시가 몇 시 몇 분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굉장히 정확하다고 볼 수 있죠. 외국이라서 뭐 사주가 안 맞을 수 있다 이런 생각도 이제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해보면은 정확합니다. 단지 이제 우리나라 만세력은 이렇게 30분 시간이 이제 그 일본 시하고 맞추기 위해서 조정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넣으면 안 되죠. 그죠? 그냥 외국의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으로 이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시간을 넣어야 맞죠. 그래서 이제 궁여지책 끝에 뭐냐면은 이미 이제 책에 나와 있는 사주. 그래서 이제 제가 사주 첩경 예시 명조의 격국론적 해석이라는 그 카테고리 그거를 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사주 첩경에 나오는 명조들은 이제 옛날 책에 많이 이제 그 예시로 나와 있던 명조들이 많고, 또 실제로 이제 자강 이석영 선생님이 그 당시에 이제 본인이 감명했던 명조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신빙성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애로사항이다. 그런 얘기죠. 근데 이제 제가 이번에 이제 궁여지책 끝에 한번 해보려는 거는 그 사주정설이라는 책이 있어요. 사주정설이라고 이제 이게 아마 1980년대 초에 나왔어요. 80년대 초, 그러니까 82년인가 3년에 나온 책인데, 이게 사주첩경보다는 늦게 나온 책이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게 그 우리 그 명문당이라는 역학서적 전문 출판사가 있어요. 근데 명문당에서 이제 뭐 아마 뭐 한 몇백 가지 이 책을 이렇게 역학 관련 도서를 이제 만들어냈는데 아마 이게 이제 공전의 히트를 친 책이죠. 그래서 지금도 많이 팔리고 있어요. 그리고 사주 공부한 사람들이 대개 이제 사주 정서를 가지고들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 나온 명조들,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사주정설은 이제 일화가 있죠, 그죠? 사주정설이 나온 계기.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이제 그 법학도가 절에서 이제 여러 해 동안 사법 시험 공부를 했는데 계속 낙방을 해가지고 이젠 중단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스님한테 가가지고 이제 하산하겠다고 포기하고 그랬더니 스님이 자네 사주를 한번 봄새 해가지고 이제 사주를 가르쳐 줬더니 1년만 더 하면 합격할 수 있다. 그러니까 1년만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제 생각을 바꿔가지고 다시 공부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과연 이제 스님의 예언대로 다음 해에 합격을 해가지고 법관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판사가 됐다는 거죠. 근데 이제 아, 참 이게 명리학이라는 게 보통 학문이 아니구나. 그래서 이제 법관이 된 후에 본격적으로 이제 명리학을 공부를 해가지고 이 책을 이제 발간했다는 거죠. 그 분이 이제 그 책에 그분의 이름이 뭐라고 돼 있냐면 백령관이라고 돼 있어요. 백시로 해놓고 영자는 이게 우리가 이제 영혼이라는 영자잖아요. 관이라는 건 본다는 뜻이죠. 영으로 본다. 하얀 영으로 본다. 필명이에요, 필명. 근데 재미나죠, 그죠? 이분이 이제 이런 필명으로 이 책을 발간을 한 거죠. 이 사주정설 보면은 이제 저자가 논문의 참고서적처럼 이제 참고한 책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놨어요. 보면은 대개 이제 그 중국 서적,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서적, 일본에서 나온 책들도 이제 많이 참고를 했어요. 그래서 중국인들의 명조도 많고, 그 오래 전부터 이제 전해오는 명조도 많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명조들이 타당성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에서 이제 제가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죠. 서론은 그만하고 요 사주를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요 사주는 이제 그 사주정설 그 85쪽에 나오는 건데, 그 식신격 편에 나와요. 식신격. 그러니까 식신편에. 식신을 이제 이분이 설명하면서, 식신이라는 어떤 것이다 하면서 이제 요 사주가 나오는데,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은, 사주에 식신이 있고, 비견 겁재 등이 이를 생황하게 하고 편인이 없거나 식신이 형충파해되지 아니하면 부귀하고 덕망이 있으며 신체 건강하여 한평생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고로 고서에도 식신유기 승재관이면 식신유기면 승재관이라고 하여 식신이 아름다운 사주를 재관이 있는 사주보다 더 높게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식신유기승재관 많이 들어본 말이죠. 그죠? 식신이 유기하면, 그렇죠? 식신의 기가 유기하다는 건 이제 기가 훼손되지 않고 살아있다는 뜻이죠. 그죠? 식신의 그 기운이. 그러면은 승재관이라, 이길 승자죠. 재관을 이긴다. 보통은 이제 우리가 재관이 제일 좋은 걸로 알잖아요, 사주에서. 근데 재관보다 더 낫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요 사주를 이제 예로 들고 있는데 설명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사주는 시지에 오화, 요거 오화, 오화 즉 인수가 토를 생하고, 그렇죠? 인수가 토를 생하는 거죠. 토를 생하고 그 무와 진토가 다시 식신, 즉 경신금을 생하여 식신이 대단히 왕성하다. 고로 일찍 관도에 올라 벼슬길에 올랐단 말이죠. 한평생 관운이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30여 년 동안 재상을 지냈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이제 좋은 사주다 그런 말이죠. 그죠? 그럼 이제 자평진전의 격국론으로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제가 항상 월지에서 시작한다 그랬죠. 여기에 을계무가 있죠. 그죠? 을계무. 진토의 지장간이 을계무죠. 그러면은 요 지장간 중에 어떤 게 격이 된다 그랬습니까? 투출하거나 회지한 게 격이 된다 그랬죠. 그죠? 투출한 것은 뭔가요? 무토가 투출했죠. 그죠? 무토. 그럼 무토가 투출하면 월겁격이 되죠. 월겁격. 본기가 투출했으니까. 월겁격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건 투출한 게 없죠. 회지한 거는 뭐가 있나요? 요거 회지했죠. 그죠? 요거는 신진 회지한 거죠. 요거는 요 계가 회지했다고 보는 거죠. 계수. 그러니까 재성이 회지한 거죠. 재성. 그러니까 월겁격이 재성을 그냥 보면은 파격이 되죠. 그죠? 요 식신들이 통관시킨 거죠. 요런 형태가 된 거를 월겁 용재격이다 그래요. 월겁격에 그 재성과 식신을 같이 본 거를 월겁 용재격이다. 요거는 용신이 재성이 돼요. 이런 경우에는 용신이 이렇게 식신이나 이제 월겁이 되는 게 아니라 재성이 용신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월겁 용재격이다. 그러니까 월겁 용재격이 왜 좋으냐 하면은 이제 그 재성을 식신이 만들잖아요. 그죠? 재성을 식신이 만드는데 요 비견이 설기를 당해주죠. 그죠? 식신생재라는 것은 이중으로 설기되는 거죠. 일간이. 근데 요렇게 되면은 요 월겁 무토라는 비견이 일간을 도와서 일간을 대신해서 설기를 대신해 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간이 힘을 덜 들이고 요 비견의 덕을 입는 거죠. 그래서 재벌들의 사주에 비견 겁재가 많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예, 식신이 있을 때. 그 운을 보면은 어때요? 요 초년에 신사대운은 어때요? 신사대운은 나쁠 게 없죠. 그죠? 비견이 왔으니까. 식상이 왔으니까. 상신운이죠. 그죠? 식상이 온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재성이 온 거죠. 그죠? 재성이 왔으니까 큰 문제 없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는 식신 제살되는 운이죠. 그죠? 식신이 제살하는 운이고, 요거는 이제 을경합으로 정관이 합거되죠. 여기는 폐운이죠. 예. 30년 동안 재상을 했어도 여기서는 폐운이 한번 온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병화는 어떻게 돼요? 병화는 원래 요 식신을 극해버리면 안 되죠. 그죠? 상신을 극해버리면 안 되지만은 지금은 여기 이제 경금이 둘이나 되니까 하나를 없애도 요 하나가 남죠. 그죠? 그래서 괜찮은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인 시기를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